간청하는기도, 응답받는기도의 비밀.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응답받는 기도의 핵심을 살펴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간청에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따르면 친구가 밤중에 떡을 빌리러 갔을 때 집주인이 귀찮아 문을 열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 끈질기게 두드리는 간청을 통해 결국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통해 우리에게 간청하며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간청한다는 헬라어로 예의가 없다는 뜻, 수치를 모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신뢰하며 예의에 얽매이지 않고 요구를 반복하는 모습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간청하는 기도란 자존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끝없이 집중하며 드리는 기도입니다. 바로 이 끈질긴 믿음과 집중이 하나님께 나의 마음과 신뢰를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마무리 요약. 간청하는 기도는 예의 없는 듯한 끈질김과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며 요구를 포기하지 않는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의 핵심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